음질을 들어보시면 아시겠지만 작년 말에 녹음한 거라서 음질도 상당히 나쁘고 약간 시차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것을 참고하시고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반도체에 대해서 이야기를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인공지능과 빅데이터 관련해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밥 아저씨 잘 지내셨나요?
덕분에 잘 지내고 있습니다. 날이 좀 추워진 것 같아요, 예전보다.
예, 시작을 해보죠.
오늘도 반도체 얘기를 할 텐데요. 지난번 이제 반도체 개요에 이어서 이제는 좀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서 현재 어떤 부분이 좀 더 주목을 받고 있는지 이런 거 쪽으로 좀 더 깊숙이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관련 기업 한 종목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할 거니까요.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야기한 걸 한번 복습을 해보면 사람을 따라하고 싶은 기계의 세포는 반도체라고 했고, 그리고 기계 내에서 기억세포를 담당하거나 논리적 생각을 도와주는 게 반도체 칩이라고 하셨고, 그리고 사람처럼 오감과 소통을 담당하는 반도체가 따로 있다고 하셨는데 오늘 이것부터 먼저 이야기를 해주시죠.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까지 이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도서관 같이 생긴 장기 기억과 그리고 메모장 같이 생긴 단기 기억, 그리고 생각할 수 있는 CPU, GPU 이런 게 주로 쓰였었죠. 전통적인 기계는 스스로 뭔가를 배워서 한다기보다는 단순하게 사람이 이렇게 저렇게 해라라고 명령을 내리면 네 알겠습니다 하고 일을 한 거예요. 참고로 이제 이때 명령은 기계가 알아들 수 있는 기계 언어를 써야 되니까 코딩을 통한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하겠죠. 기계에게 베가스님이 애완동물 정보와 관련된 표와 동물이 가진 습성을 이렇게 표로 해서 기억 속에 집어넣어줬다고 생각을 해보죠. 자, 애완동물 정보 표에는 각 애완동물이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이런 동물 종류랑 애완동물의 이름 그리고 주인 이름이 있다고 생각을 해보고, 동물 습성 표에는 이 각각의 동물이 먹는 음식 정보가 있다고 해보죠. 간단하게 이제 고양이는 뭐 고양이 음식, 강아지는 강아지 밥 이런 식으로요. 기억만 있으면 이제 안 되고 기계는 좀 생각을 해야 되니까 논리력도 알려줬다고 해보죠. 동물이 고양이면 고양이 밥을 줘라. 만약 그게 아니고 동물이 강아지면 강아지 밥을 줘라. 그 외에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논리력을 제가 심어줬다고 해보죠. 이제 물론 이제 기계가 알아들 수 있는 기계 언어, 코딩을 이용해서 똑같이 논리력을 심어줬겠죠. 자, 이런 기억과 논리력을 갖고 있는 기계한테 베가스 풍류객님이 이제 와서 코딩으로 밥 주는 기계야, 우리 풍류객 밥 좀 줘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면, 이 전통의 옛날 기계는 기억력과 논리력을 이용해서 아, 풍류객은 고양이니까 고양이 밥을 줘야지 하고 명령을 아주 훌륭하게 수행하겠죠. 그럼 이제 고양이가 밥을 맛있게 먹을 텐데요. 근데 만약에 여기 황소가 있는데 이름이 뭐더라? 아, 어쨌든 밥 좀 줘라 라고 하면은 기계는 이미 알려준 그 정보 속에, 기억력 속에 황소라는 게 없기 때문에 일을 아예 못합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알려준 대로, 사람이 시키는 대로만 일을 하는 거죠.
그런데 요즘은 이렇게 컴퓨터들도 황소가 나타나더라도 일을 할 수 있게끔 스스로 학습 능력을 향상시킨다고 하는데 그건 어떤 개념인지 좀 설명을 해주시죠.
네, 그쵸. 자, 그럼 이제는 기계가 시킨 대로만 하지 않고 이미 벌써 넷플릭스 같은 경우도 추천 서비스가 나오고, 저 아마존에서도 제가 예전에 클릭했던 제품과 관련된 광고가 나오고, 이렇게 뒤에 이런 것을 항상 지켜보고 있는 사람이 있는 게 아니라 기계가 알아서 배우는 세상이 벌써 왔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람이 알려주지 않아도 주어진 정보 데이터를 이용해서 알아서 배운 다음에 스스로 생각하는 기계, 인공지능, AI가 먼 미래 같아 보였지만 벌써 일상에서 많이 쓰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아까 밥 주는 기계를 이용해서 아주 쉽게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전통의 기계로는 고양이 사진을 보여주고, 기계야, 이 사진을 보고 이 동물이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판단해서 너가 밥을 주렴. 기계는 판단을 하지 못했어요. 근데 이제는 세상이 달라졌잖아요. 이제 처음에는 경험이 적어서 이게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기계가 판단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아기가 고양이인지 잘 모르니 밥을 잘못 주는 것처럼 기계 역시 경험이 없으면 잘못된 결론을 내리게 되겠죠. 근데 이제 점점 이 아이가 커서 호기심 많은 소녀가 이제 되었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럼 좀 더 다양한 고양이를 접하고, 아, 고양이는 멍멍이보다 귀가 좀 뾰족한 편이고 눈이 좀 더 날카롭고 뭐 좀 더 이런 생각을 하면서 점점 맞는 결정을 내리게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경험을 많이 하면 할수록 확률적으로 더 맞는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경험을 많이 쌓은 어른이 되면 아주 애매한 경우가 생겨도 점점 맞는 결정을 내릴 확률이 높아지지요. 최근에 이제 인터넷에서 유행하던 애초음이라는 동물이 있는데 굉장히 애매하게 생겼죠. 이게 고양이일까요? 강아지일까요? 이런 거를 맞춰보는 사진이 SNS 한동안 화제가 됐는데요. 자, 이렇게 어려운 문제가 나와도 뭐 어느 정도 맞는 결정을 내릴 확률이 경험이 많을수록 높아지겠죠. 사람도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데 사람을 닮고 싶은 기계도 점점 이런 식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지금 애처음을 보고 있는데 이게 정말 고양이인지 개인지 제가 봐도 헷갈리네요. 이걸 이제는 이제 그러니까 컴퓨터들도 학습을 통해서 이걸 파악을 한다는 거죠.
예, 그렇죠.
그리고 요즘 구글의 인공지능이다, 머신러닝이다, 딥러닝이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도대체 언론에서 많이 뜨긴 한데 정확한 차이와 개념은 뭐 듣고 계시는 일반 시청자분들이나 많은 분들이 모르실 것 같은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이 그림은 이제 제가 엔비디아 홈페이지에서 제가 가져온 건데요. 이제 요즘 뭐 인공지능이다, 머신러닝이다, 딥러닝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제 어려운 게 하나도 없습니다. 인공지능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굉장히 오래된 개념이거든요. 처음에 이게 언급이 된 거는 1956년에 다트무스 그 컨퍼런스라는 게 있었는데 거기서 처음 언급되었어요. 그러니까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기계에 대한 아이디어였는데 이제 마치 뭐 스타워즈에 나오는 거기 로봇들 있잖아요. C-3PO 같은, 그리고 뭐 터미네이터, 이렇게 사람과 비슷하거나 우월하게 생각하고 움직이는 뭐 인공기계에 대한 좀 개념이 그때 처음 나온 거죠. 그런데 이제 문제는 이런 개념은 있고 아이디어는 있는데 하드웨어가 받쳐주질 못해서 꽃을 피우지 못했습니다. 마치 옛날에 아, 사람이 뭐 날게 되면 이것도 할 수 있고 저것도 할 수 있어서 좋겠다라는 아이디어가 있지만 우리는 이제 날 수 있는 머리와 몸이 이렇게 진화가 안 됐죠. 그러니까 이렇게 하드웨어가 준비가 안 되어서 쓸데없는 생각처럼 여겨졌는데요. 근데 이제 1980년 이후로 인텔의 CPU가 막 발전을 하고 또 그 이후에 또 뭐 GPU도 등장도 하고 이러면서 어느 정도 이렇게 빠르게 연산을 처리가 가능해지게 되었잖아요. 이때부터 실현 가능하지만 조금 더 좁은 개념의 인공지능이 세상에 소개되었는데 이게 바로 머신러닝입니다. 자, 이제 문자 그대로 머신, 기계가 러닝, 배운다는 건데요. 스팸 메일 필터링을 예로 들어볼게요. 스팸 메일이 왔을 때 이메일 회사 직원이 일일이 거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 이 메일이 스팸 메일이 아닌지 이렇게 소관하는 게 아니죠. 기계가 알아서 여러 이메일을 보고 분석해서 아, 스팸 메일이니까 스팸 메일함으로 가야 되는구나 하고 옮겨주는 서비스. 이게 바로 스팸 메일 필터링인데요. 자, 이렇게 머신러닝은 벌써 우리 일상에서 실제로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제가 좀 의문이 드는 게 스팸 메일 필터링이 어쩌다가 이제 실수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내가 분명히 받아봐야 될 메일인데 어떨 때 보면 스팸 메일함에 들어가 있고 어떨 때는 스팸 메일이 이제 잘 안 걸려질 때도 있고. 예.
그 이유는 이제 사람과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이 경험을 하면 할수록 확률적으로 더 맞는 결정을 내리게 되는 거잖아요. 더 많은 경험을 하고 더 많은 데이터가 쌓여서 배울수록 그래야지 더 맞는 결정을 내리는 거니까 아직 이제 머신러닝에서 데이터가 너무 많지 않으면 잘못된 결정을 낼 수 있는 거죠.
확률적이다 이런 말씀이죠.
그렇죠.
아직은.
확률이 중요한 거예요. 사람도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머신러닝을 떠나서 조금 더 이제 더 깊은 개념이 나오게 되는데 2011년 이후로 인공지능 분야는 딥러닝이라는 분야에 조금 더 집중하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요즘에 뭐 기사나 또 책 같은 거 보실 때 AI다 하면은 보통 이 딥러닝과 관련된 경우가 많은데요. 딥러닝은 생각하는 방식, 인간의 뇌가 작동하는 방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따라하는 방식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인간의 뇌는 어떻게 작용을 하냐면, 자, 여러 가지 뇌신경이 어떤 신경망을 이루어서 엮여 있고, 이 망을 통해서 전기신호가 막 동시에 막 움직이면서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딥러닝은 인간의 뇌를 따라하는 거니까 neural network, neural은 신경이고 네트워크는 망이니까 neural network는 신경망이죠. 그래서 이런 neural network라는 말이 자주 나옵니다. 기사 보시면 많이 볼 거예요. 근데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제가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베가스님은 이제 사람 있잖아요. 사람 얼굴을 보면 바로 누구누군지 잘 알아맞추시나요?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여자분들은 뭐 100% 확실하게 맞춰드리고, 그리고 남자분들은 아무리 봐도 기억을 못 하겠더라고요.
<laughs> 저 같은 경우도 좀 깜빡깜빡 하는데요. 얼굴 인식 장애 뭐 이 정도는 아니고, 제가 20대 초반에는 되게 사람 얼굴을 잘 기억했는데 요즘에는 좀 뇌세포가 노화가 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네요. <laughs>
나이엔 장사가 없죠. 예.
그렇죠. 근데 그렇게 나이가 많은 건 아니고요.
<laughs>
<laughs> 어쨌든 사람이 어떤 얼굴을 보고 그 사람을 알아보려면 먼저 그 얼굴의 세부적인 이제 선을 보고 눈 모양, 입 모양, 그리고 전체적인 얼굴 윤곽 등을 이렇게 전부 다 생각을 한 다음에 아, 저 사람이 베가스구나, 아, 이 사람이 밥이구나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제 뇌신경망에 문제가 있거나 노화가 오면 저처럼 연결이 잘 안 돼가지고 안면 인식 장애가 오겠죠. 딥러닝도 역시 마찬가지로 기계가 얼굴 인식을 하려면 여러 단계의 신경망을 통해서 배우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제 사람의 뇌신경망은 엄청 복잡하잖아요. 저희는 뭐 잘 모르지만. 근데 이 복잡한 거를 아직은 기계로 다 구현하지는 못해요. 현재 제공되는 하드웨어에 맞게 일부만 따오는 거죠. 그래서 이제 neural network가 기계가 이제 이걸 따라하려면 기계가 사람의 뇌를 다 따라할 수는 없으니까 여러 가지 방식, 그러니까 neural network 종류가 무지하게 많습니다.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이 그림을 제가 하나 띄워놨는데 굉장히 복잡하죠. 그러니까 이런 거는 머리 아프니까 다 아실 필요는 없고요. 혹시 이제 기사를 읽을 때 RNN, 뭐 CNN 뭐 이런 식으로 뭐 NN, neural network에 NN이 나오면 아, 이게 신경망, 딥러닝, 인공지능을 이야기하는구나, 뭐 이 정도로 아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더 관심 있는 분들은 찾아보세요.
그리고 뭐 또 무책임하게 그냥 찾아보러 가는데 어디서 어떻게 찾아봐야 될지 모르는 분들은 어떡하죠?
인공지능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구글링 해보시면 다 나오고요. 근데 이제 거기까지는 저희가 알 필요는 없잖아요. 일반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정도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신경망, neural network를 이용해서 기계가 일을 하려면 이제 먼저 아까 배워야 된다고 했잖아요. 사람도 똑같죠. 일을 하려면 먼저 배워야죠. 예를 들어 보면 설명드렸던 애완동물 밥 주는 기계, 이거를 써먹으려면 일단 적어도 이 동물이 강아지인지 고양이인지 정도는 판단할 정도로 저희가 키워야 되겠죠. 교육을 해야 되고, 이거를 이제 딥러닝의 트레이닝 단계라고 합니다. 트레이닝. 자, 이제 복잡한 신경망 neural network를 엄청나게 단련을 시키는 거예요. 고양이 사진을 이제 보고 귀 모양은 뾰족한 게 대체적으로 맞네. 뾰족한 귀가 오면 고양이일 확률이 높구나. 그래서 이쪽에 좀 더 비중을 두자. 그리고 또 봤더니 눈이 더 째졌네? 아, 그럼 눈이 째진 쪽에 더 비중을 두자. 이런 식으로 훈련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고양이 사진을 보면 볼수록 더 많이 배울수록 오류가 줄어들겠죠. 이래서 인공지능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많은 정보, 빅데이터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요즘 보면 뭐 빅데이터 이러면서 신문지상이나 언론에서 많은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 거군요. 미래에는 빅데이터를 가진 자가 20세기의 원유를 가진 자들과 뭐 마찬가지라고 하는데 상당히 이제 중요하게 이제 취급이 되는 거군요. 근데 빅데이터만 가지고 있다고 이걸 활용을 못하면 말짱 도루묵 아닌가요?
그죠? 맞죠? 그냥 뭐 배우기만 하고 아무 데도 쓰잘데기 없으면, 뭐 저희도 직장에서 계속 훈련을 누구를 시켰는데 막상 실무를 못해서 계속 배우기만 하면 쓸모가 없잖아요. 딥러닝에는 또 다른 단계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훈련을 시켰고 이제 써먹으려면은 지금까지 배운 바를 이용해서 고양이인지 강아지인지 생각해서 추론하고 그에 맞는 애완동물한테 밥을 줘야 되죠. 자, 이제 영어로 추론이 inference라고 하니까 그래서 이 단계를 inference, 그러니까 추론 단계라고 하는데요. 뭐 어려운 거 하나도 없죠. 좀 더 어려운 문제를 밥 주는 기계한테 준다고 합시다. 어떤 동물이 너무 배가 고파서 지금 막 쓰러져 있는데 하필이면 여러 가지 막 다른 옷이랑 함께 빨래 바구니에 널브러져 있다고 해봐요. 아, 이게 멀리서 보면 이게 개인지 고양이인지 알기가 어려운데, 그래서 어쨌든 배고프니까 빨리 밥을 줘야 되는데 지금까지 기껏 트레이닝을 기계한테 다 시켰는데 잘 모르겠는데요. 뭐 다시 처음부터 배우면 안 될까요? 막 이렇게 하면 배고픈 동물이 엄청 열받겠죠. 지금까지 배운 것을 바탕으로 추론을 해서 결정을 내릴 때 굉장히 빠르게 결정을 내리고 과제를 수행해야 합니다. 빠른 게 핵심이에요. 자율주행차가 저건 빨간불이야 멈춰 하는데 난 아직 생각 중이야 라고 해서 멈추는 결정이 느리면 안 되잖아요. 어떻게 해야 하느냐. 복잡한 신경망에 저장된 많은 정보를 한꺼번에 동시다발적으로 꺼내와서 계산을 아주 빠르게 해야 합니다. 자, 그게 생각하는 시간을 최소화하는 방법이겠죠. 뭐 사실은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 inference 방법은 이미 스마트폰의 개인 비서 뭐 시리 많이 쓰시잖아요. 그리고 뭐 구글 홈, 아마존 알렉사 이런 음성 인식에서 벌써 쓰이고 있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던 것을 복습을 해보면 논리와 방금 말하신 추론을 담당하는 프로세스 칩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고 하셨죠. FPGA랑 그리고 AC 이제 설명을 했지만 우선 대량으로 생산하는 인텔의 CPU와 엔비디아의 GPU가 있다고 말씀해 주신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죠.
아, 네, 맞습니다. 그 설명을 이제 드리기에 앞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자, 요즘에 이제 데이터 서버 뭐 많이 쓰잖아요. 데이터 센터가 중요해졌다, 클라우드가 중요해졌다 하면서. 근데 데이터 서버에서 쓰이는 프로세스 중에서 가장 반도체 칩의 최강자는 CPU일까요? GPU일까요?
CPU는 교수님이었고 GPU는 알바생이라고 이렇게 비유를 해주셨잖아요.
네.
그러니까 많이 쓰인다 그러면 뭐 당연히 CPU가 되지 않을까요?
예, 지난번에도 이제 말씀드렸듯이 지금까지 GPU는 주로 그래픽 카드 또는 이제 CPU가 속도가 빨라지도록 돕는 역할을 한다고 했었죠. 이제 데이터 센터가 활황을 이제 보이면서 CPU 수요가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CPU 서버 시장의 리더인 인텔이 뭐 지난 연도 데이터 센터 그룹 DCG의 매출이랑 영업이 엄청나게 뛰었었죠. 그래서 뭐 덩달아 주가도 많이 올라왔었고요. 그리고 인텔이랑 뭐 AMD 역시 하고 있지만 여전히 인텔이 CPU에서 최강자 입지를 확실히 가져가고 있지요. 딥러닝이 본격적으로 나온 시기가 2011년도라고 했었잖아요. 예전에도 AI 개념이 나왔지만 하드웨어가 받쳐주지 못해 발전이 일어나지 못했던 그 이유랑 똑같습니다. 제가 어떤 사람 얼굴을 띄워놨는데요. 이분이 누구냐면 딥러닝의 선구자 앤드루 응이라는 사람입니다. 스탠포드 교수고요. 이분이 CPU가 2000개가 필요했던 연산을 CPU 단 12개만으로도 계산할 수 있음을 증명을 했어요. 인공지능이 얼마나 이미지를 잘 배울 수 있는가 이런 머신러닝 학습을 할 수 있는가 이런 거를 경쟁하는 ImageNet Challenge라는 대회가 있었는데 여기서 토론토 대학교 팀이 엔비디아의 GPU를 이용해서 우승을 했죠. 그러면서 2013년도, 2014년도 매년 GPU를 사용하는 팀이 늘어났습니다. 자, 왜 GPU가 인공지능에서 우수한 성적을 보였을까요? 지난번에도 간략하게 설명했지만 CPU는 한마디로 말해서 엄청나게 똑똑한 천재예요. 근데 몇 명이 없습니다. 소수의 천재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똑똑한 극소수의 리더가 있다고 생각해보세요. 노벨상 받은 세계적인 석학이라든가 아니면 최고의 전문가, 이런 사람이 기계의 뇌 속에 있는 겁니다. 뭐 이것저것 전체 흐름을 결정하고 리드하면서 동시에 어려운 문제도 척척 해내는 아주 뛰어난 인재죠. 그런데 어려운 문제를 처리는 잘 하지만 몇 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몸값도 비싸죠. 그래서 이제 문제가 왔을 때 한 문제 한 문제 순서대로 푸는 경향이 있죠. 잡일이 동시에 막 온다고 하면 처리가 힘들어요. 잡일이 엄청 많이 올 때 GPU가 내가 있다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데요. GPU는 지난번에 말씀드렸지만 쉽게 말해서 좀 똑똑하긴 한데 CPU보다는 조금 덜 똑똑한 다수의 팀, 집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몸값이 상대적으로 저렴하고 그래서 사람도 많고 한꺼번에 많은 일들이 그것도 이제 굉장히 반복적인 잡일이 오면 능력이 발휘가 되는데요. 한 문제 한 문제 순서대로 푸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많으니까 동시에 문제를 빨리 풀 수 있습니다. 뭐 예를 들면 구구단 문제 아니면 더하기, 뺄셈 이런 문제가 한 1억 개쯤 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럼 한 명의 비싼 세계적인 석학을 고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은 뭐 한 10,000명 정도의 똘똘한 중학생들 다 용돈을 주고 일을 맡길까요? 생각해보시면 뭐가 더 경제적이고 뭐가 더 빠른지 답이 딱 나오죠?
예, 제가 생각해도 당연히 IT의 경우는 이제 가격과 효율이니까 GPU를 쓰겠죠. 아이폰도 가격이 1,000만 원대라 그러면 지금처럼 이제 대중화되지 못하고 일부만 비즈니스용으로 쓰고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지금까지 그래픽카드에서 주로 쓰였던 GPU 있죠. 이게 왜 그래픽카드로 쓰였느냐, 왜 그리고 또 CPU를 도와줘서 속도를 빠르게 하는 일을 했느냐, 이제 설명이 되죠. 뭐 아시다시피 게임이나 동영상은 용량이 크고 또 이렇게 용량이 큰 영상 데이터는 반복되는 많은 데이터를 빨리 처리해야 되는데 그래서 GPU가 쓰인 거예요. 게다가 이제 GPU는 밥도 덜 먹어요. 전기도 덜 먹고 몸값도 싸고. 근데 이제 아까 딥러닝을 얘기하고 있었잖아요. 딥러닝의 핵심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첫 번째는 많은 정보를 경험하고 배워야 되고, 그리고 또 많이 배울수록 오류가 줄어들죠. 또 빨리 배울수록 좋겠죠. 두 번째는 이제 경험을 바탕으로 많은 생각을 한꺼번에 동시다발적으로 해서 빠르게 추론하는 거예요. 자, 여러분이라면 딥러닝 인공지능에 뭘 선택할까요? GPU겠죠, 당연히. 자, GPU는 이렇게 많은 일을 동시다발적으로 하는 병렬적 연산 처리에 강점이 있습니다. CPU는 상대적으로 직렬적 연산 처리에 이제 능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병렬적으로 무엇인가를 한꺼번에 동시에 여럿이 처리하는 방법, 이 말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데이터가 엄청나게 많아지는 4차 산업혁명의 핵심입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엔비디아가 4차 산업혁명, 인공지능, 자율주행차 뭐 이런 걸 이야기할 때 빠지지 않고 나오는 거예요. basic 서버의 경우는 GPU가 이제 CPU의 속도를 높여주는 가속기 역할 외에는 굳이 이제 필요가 없지만 점점 많은 데이터, 빅데이터를 부르는 수준까지 데이터가 많아지면 빨리 처리하거나 빅데이터를 딥러닝을 기반으로 배운 경험을 이용해서 빠르게 예측을 해야 하거나 이런 경우에는 기존의 CPU보다는 빠르게 데이터를 처리할 수 있는 GPU가 핵심이죠. Inference 서버, high performance 뭐 서버, high performance computing 서버, 뭐 아니면 머신러닝 서버 같은 경우는 CPU보다 점점 GPU가 더 많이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누가 GPU의 최강자일까요? 뭐 이미 수도 없이 얘기해서 다들 눈치를 채셨겠지만, 근데 이제 뭐 인터넷에서 혹시 자료 같은 거를 GPU market share 자료 같은 걸 찾아보면 좀 헷갈릴 수도 있어요. 자료를 찾다 보면 이제 뭐 CPU의 최강자인 인텔 역시 서버 GPU 시장에서 크게 market share를 가져가는 걸 볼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그게 왜 그러냐면 기본적으로 인텔 칩이 안에 내장된 GPU가 있어요. 근데 이 GPU는 성능이 그렇게 뛰어나지 않습니다. 엔비디아 GPU랑 좀 달라요. 그러니까 이제 성능이 떨어지는 내장형 GPU인데 고사양이나 고성능의 GPU만을 볼 때는 discrete GPU라고 이제 따로 불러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인텔을 제외해야 되는데요. 그래프에서 인텔을 제외하면 뭐 결국 엔비디아와 AMD가 남죠. 당연히 엔비디아가 GPU의 최강자, 그리고 AMD는 뭐 그 2위겠죠.
현재 보면 market share 같은 경우도 엔비디아가 80%, AMD가 20%를 차지하는데, 엔비디아 이야기가 나왔으니 자연스럽게 이제 주식 이야기를 한번 해보죠. 저도 2016년 6월부터 엔비디아를 투자를 하고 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고 엔비디아에 이제 투자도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죠.
아마 뭐 엔비디아 이제 애증의 종목이죠.
네, 오늘도 하락을 상당히 많이 하고 있네요.
<laughs> 그렇죠. 뭐 엔비디아가 뭐 좋다 이런 뉴스가 워낙 많았으니까요. 사실 이런 이야기를 듣고 이제 투자를 하셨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것으로 생각해 봅니다. 지금은 사실 뭐 섹터랑 상관없이 거의 대부분 하락을 하고 있기는 하지만 이런 기술주 위주로 조정을 많이 겪다 보니까 특히 이제 PER이 굉장히 높았었는데 어떻게 보면 고평가 구간에 들어가 있던 이 엔비디아가 최근 이제 실적 발표 때 가상화폐 관련해서 채굴용으로 엔비디아 GPU가 많이 쓰였었는데 그거에 대한 이제 가상화폐 하락세에 따른 실적 약화랑 가상화폐 수요 하락세에 따른 실적 약화랑 이제 가이던스, 윗 가이던스를 발표하면서 주가가 엄청나게 떨어졌죠. 자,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지난 실적 발표를 들여다보면 아직도 잘 보면 데이터 센터, 뭐 자율주행, 뭐 이런 거보다는 엔비디아의 주력 사업은 gaming 쪽 GPU라는 것을 볼 수 있어요. 대부분 매출이 게임 쪽에서 나오는 거죠. 매출의 약 57%가 gaming GPU에서 나왔는데요. 꾸준히 데이터 센터 부분이 성장세가 큽니다. 전체 매출에서 데이터 센터의 비중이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요. 지난 1년간 매출이 약 2.6 billion으로 한 89%나 상승을 보였죠.
아직 데이터 센터와 자율주행차 부분은 이제 실적에서 큰 부분을 차지를 못하고 있고 gaming 부분이 많았기 때문에 gaming과 아울러 암호화폐 수요로 쓰였던 GPU가 실적이 깨지면서 나타난 현상이다, 이런 말씀이죠.
네, 맞습니다. 자, 이제 그 다음 장을 보시면 매출 성장세를 봐도 전년도 전반기에 비해서 올해 전반기의 성장세가 데이터 센터가 돋보여요. 최근에 이제 클라우드 AI 붐 이런 거랑 기대감이랑 더불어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센터가 CPU 위주에서 GPU로 갈 가능성이 높다, 뭐 이런 기대감이 있었죠. 그런데 인텔이 역사적으로 가장 치열하게 싸우고 싫어했던 회사가 AMD죠. 지금은 이제 최근에 CEO 리사 수가 이제 떠오르면서 그 리더십 아래 CPU 시장도 떠오르고 있고 이제 다시 경쟁하게 된 AMD. 인텔이 최근에 이렇게 싫어했던 AMD랑 협업을 한다는 소식이 있었어요. 바로 인텔의 CPU와 AMD의 GPU를 같이 묶어서 판다는 소식이었는데요. 이제 이게 뭐냐 하면 바로 이런 엔비디아의 데이터 센터에서의 성장을 견제하는 움직임입니다. 지금까지 데이터 센터의 최강자가 인텔이잖아요. 당연히 이런 GPU다 이런 얘기가 들어오면 싫어하겠죠. 지금까지 싫어했던 AMD를 거의 처음으로 같이 협업을 해서 이렇게 견제하는 움직임이 있는 거죠. 랩탑 제조업체인 레노버나 델 이런 PC 랩탑 업체랑 끈끈한 관계를 통해서 엔비디아의 GPU 프로그램을 이렇게 약간 중단시키는 움직임이 올해 또 전반기에 있었어요. AMD의 이제 GPU를 게임 그리고 서버 시장에서 숨통을 틔워주고 덩달아 엔비디아의 gaming 사업이 제일 크니까 그쪽에다가 이제 타격을 줘서 차후 개발을 좀 지연시키자 이런 효과를 노린 거죠. 그렇다면은 엔비디아의 gaming 쪽이 이제 죽었냐, 그것도 잘 봐야 합니다. 최근 들어서 중국 쪽에 게임 규제 뭐 이런 말이 많아가지고 그것도 악재로 다가왔는데요. 하지만 전반적으로 gaming이 산업이 계속 좋아질 거라는 전망은 계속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제가 가져온 그림을 보면 여기 wepc.com에서 나온 그림인데요. 전 세계 비디오 게임 market value가 계속 올라가고 있죠. 2020년도에는 90 billion 정도 될 것으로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그런 이야기를 하는 분들이 종종 있어요. 아, 작년에는 이제 비트코인이다, 암호화폐다 하면서 이런 암호화폐 채굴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많이 팔렸는데 그 당시는 이제 수요 대란까지 막 일어나면서 GPU 가격이 엄청 뛰었었죠. 그래서 뭐 덩달아 엔비디아랑 AMD도 GPU 가격이 뜨니까 수혜를 받는데 이제는 암호화폐 붐이 시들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제는 엔비디아는 팔아야 된다, 팔아야 할 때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이제 핵심은 암호화폐 수요가 떨어진 것을 생각하는 것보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왜 암호화폐 채굴에 CPU가 아니라 GPU를 썼는지가 핵심이에요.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많은 정보를 빠르게 그리고 전기값이 저렴하게 처리하려면 이런 몸값이 비싼 소수의 천재 CPU가 한 문제 한 문제 이렇게 푸는 것보다는 좀 싸고 그리고 여러 사람이 하나의 팀으로 이렇게 병렬적으로 문제를 빨리 해결하는 GPU가 유리하다고 했잖아요. 이것 때문에 암호화폐 채굴에 GPU가 CPU보다 더 선호된 이유죠.
그러면 아까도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는데 작년에 비트코인 붐이 일면서 암호화폐 채굴 때문에 그래픽카드가 많이 팔렸었는데 암호화폐 붐이 시들해지면서 GPU 가격도 내려오고 그리고 엔비디아와 이제 AMD가 피해를 보고 있는데 그러면서 일각에서는 엔비디아는 팔아야 할 때다 이렇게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 저도 조금 이런 의견은 다르게 생각하고 있는데.
제가 뭐 지난번에 마이크론 관련해서 메모리 칩 얘기를 했던 것처럼 사실 이제 칩을 파는 회사잖아요. GPU를 파는 회사인데 GPU 이제 제가 가져온 그림이 있는데 스태티스카에서 나온 통계 자료인데요. GPU 가격이 확실히 암호화폐 채굴 붐이 일어나면서 작년도 말부터 올해 초 그리고 중반기까지 엄청나게 올랐다가 지금은 가격이 내려가는 추세입니다. 당연히 그 전에 매출의 혜택을 봤었는데 지금은 매출에 이게 영향이 아예 가지 않을 수가 없겠죠.
지금 그림을 보면 거의 200불에서 1200불까지, 200불에서 500, 600불, 그리고 800불짜리 제품의 경우에는 1200불, 거의 30에서 40% 정도 올랐다가 이제 떨어졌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은 단기적으로는 조정을 받을 수밖에 없다, 뭐 이렇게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엔비디아는 이제 실적 발표에서 자체 가상화폐 관련해서는 실적을 자세한 내용은 밝히지 않겠다고 했지만 얼마나 비중이 높았냐, 뭐 이거에 대해서는 말이 많은데요. 근데 이제 암호화폐가 끝이냐, 그걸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어떻게 될 거냐, 그거는 좀 다른 얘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Simply Wall Street에서 가져온 그림인데요. 엔비디아가 고평가 구간에 있느냐 저평가 구간에 있느냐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요. 이렇게 가격이 떨어졌는데도 아직도 조금 고평가 구간에 있다, 좀 과열된 게 아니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는 것 같네요. 실제로 PER이랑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거 여기는 이제 베가스님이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제가 구글로 이제 엔비디아 보고 있는데 지금 주가 수익 비율 같은 경우는 한 18배 정도 되고 시가총액은 82 billion, 823억 정도 되고 배당 수익률 경우 이제 0.47%, 주가 수익 비율 같은 경우는 18배 정도로 이제 내려왔으니까 S&P 500의 주가 수익 비율이 한 15배 정도 될 거예요. 15배 정도 되니까 그렇게 고평가 구간은 아니다라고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2017년 기준으로 봤을 때 엔비디아 경우 제가 기억하기로는 50배까지 갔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 지금의 주가 수익 비율로 봤을 때 이후 데이터 센터라든지 아니면 자율주행차에 GPU가 많이 쓰이게 된다면 게이밍 쪽에서는 계속 스테디하게 저는 나갈 거라고 보거든요. 그렇다 그러면 지금 수준 18배 이하로는 매수를 하더라도 저는 문제가 없다고 보네요.
네, 알겠습니다. 자, 실제로 또 Simply Wall Street에서 가져온 그림인데요. 이걸 보시면 애널리스트들이 엔비디아의 성장세가 어떻게 될까 예측을 종합해서 이제 그려놓은 그래프인데요. 잘 보시면 앞으로 2019년도, 2022년도까지 뭐 쭉 괜찮을 거로 예상치를 내놓고 있습니다. revenue랑 매출과 어닝도 괜찮을 거라고 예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TipRanks에서 가져온 자료를 보시면 약간 지금은 강력 매수보다는 매수 정도 의견을 한 30명의 애널리스트 중에서 한 22명은 buy 매수 의견을 내고 있고 한 8명은 보유 의견을 내고 있어요. sell 의견은 하나도 없네요. 타겟 프라이스는 229달러, 한 60% 상승의 뭐 여지가 있다, 이런 식으로 평균 예상치를 내고 있는데요. 어쨌든 다시 정리를 해보면 많은 정보를 빠르게 게다가 이제 전기도 덜 먹고 연봉이 싼데 아주 많은 잡일을 하는 GPU인데 데이터 센터에 이게 많이 쓸 거란 기대가 있죠. 자, 근데 생각해 보시죠. 암호화폐 채굴에 쓰였던 GPU 붐이 이제 끝난 걸까요? 제 생각에는 아직 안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림 하나를 소개를 드리면 이게 작년에 이코노미스트에서 내놓은 그림인데요. 파란색 인텔로 대변되는 CPU 시장을 작은 GPU가 갉아먹고 있죠. 여기 옆에 보시면 이제 지난번에 얘기했던 FPGA ASIC 뭐 이것도 있는데 이거는 제가 다음에 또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어쨌든 엔비디아를 필두로 한 GPU가 인텔의 CPU 시장을 갉아먹고 있다. 이런 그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인텔이 영원한 적이었던 AMD랑 협업을 하면서 엔비디아를 이제 견제를 한다는 거죠.
그렇죠. 예. 어떤 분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제 인텔이 망했다. 인텔의 CPU의 시대는 끝났구나. 자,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또 기회가 되면 설명을 드릴 텐데 CPU를 논외로 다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2017년도 11월에 인텔이 어떤 한 분을 영입을 했어요. 바로 이제 전 AMD에서 그래픽 division을 총괄했던 라자 코두리라는 분인데요. 자, 그리고 2020년에 인텔은 기존의 CPU에 들어가 있는 내장형 GPU가 아니라 제가 아까 말씀드린 고성능의 discrete GPU를 자체적으로 출시하겠다고 선언을 했습니다. 올해 선언을 했는데요. 반도체의 골리앗, 엄청나게 큰 거인 인텔이 이런 결정을 왜 했을까요? 자, 잘 생각해보면 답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은 이제 여기까지 하겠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잠시 반도체에서 벗어나 데이터와 관련된 다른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하기는 필수 소비재입니다.